트로트와 국악의 매력, 신승태의 송년 콘서트에서 펼쳐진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서울 성신여자대학교 운정그린 캠퍼스 대강당에서는 신승태라는 아티스트의 특별한 송년 콘서트가 열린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트로트 콘서트를 넘어 국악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장르의 융합을 시도하며 관객들에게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그런데 과연 트로트와 국악의 조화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신승태의 매력이 어떤 방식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것인가? 이 공연이 트로트와 국악의 매력을 새롭게 해석하는 기회가 될 것임을 시사하는 이유와 그 비밀을 파헤쳐보자. 신승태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퓨전 국악 밴드 쌩싱의 보컬로 활동한 경험을 통해 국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기술적 기반을 쌓았다. 이러한 배경이 그에게 트로트와 국악을 융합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다. 그가 케이비에스 이티비 오디션 프로그램 트롯 전국체전에 출연해 트로트 야생마라는 별칭을 얻으며 주목을 받았고, 이는 그가 전통적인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시키는 데 있어 남다른 비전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한다. 이번 송년 콘서트는 그가 트로트와 국악을 조화롭게 연결하는 무대가 될 것이다. 트로트의 열정적이고 감성적인 선율과 국악의 전통적이고 고요한 멜로디가 결합되면서 신승태는 두 장르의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그가 국악에 대한 심오한 이해를 바탕으로 트로트의 감성에 녹여낸다면 관객들에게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이 될 것이다. 음악평론가는 트로트와 국악은 언뜻 보면 상반된 장르처럼 보이지만 신승태는 이 두 장르의 조화로운 만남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며 그의 트로트는 국악적 요소를 품고 있으며 그의 국악은 트로트의 감성을 담고 있다고 평했다. 이번 송년 콘서트에서 신승태가 선보일 트로트와 국악의 융합은 그 자체로 음악적 실험을 넘어 문화적 가치를 재정립하고 예술적 깊이를 추가하는 중요한 시도다. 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의 상징으로 서민적이고 감성적인 특성이 돋보이며 대중과의 친밀감을 중요시한다. 반면 국악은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으로 고유한 리듬과 서정적인 멜로디로 깊은 감정과 문화적 뿌리를 담아내며 그 자체로 한국인의 정서와 역사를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다. 두 장르는 음악적 특성뿐만 아니라 감정적 접근과 문화적 의미에서도 상반된 요소를 가진다. 그런데 이 두 장르가 결합되는 순간 그 간극을 뛰어넘는 새로운 음악적 언어가 탄생하게 된다. 트로트의 감성적인 특성은 대중과의 즉각적인 소통을 가능하게 만든다.
경쾌하고 리듬감 넘치는 트로트는 쉽게 관객의 마음을 열게 하고 일상적인 이야기를 음악으로 풀어내 사람들의 공감을 자아낸다. 이와 대조적으로 국악은 조용하고 서정적인 선율로 시작해 점차 강렬한 감동을 전하며 한국 전통 문화의 깊이를 느끼게 해준다. 국악에서 중요한 것은 정적인 아름다움과 음악 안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흐름이다. 신승태는 이 두 장르의 차이점을 매우 세련되게 융합하여 두 장르의 강점을 잘 살린 무대를 만들어낼 것이다. 트로트와 국악의 융합은 무대 위에서 어떻게 상호작용할 것인가라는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트로트의 빠른 템포와 국악의 서정적이고 여유로운 흐름이 하나로 섞일 때 그 음악적 충돌은 상상 이상의 아름다움을 만들어낼 수 있다. 빠른 트로트와 느린 국악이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는 순간 관객들은 두 장르의 차이를 넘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하게 된다. 그동안 두 장르를 단독으로 경험해왔던 관객들은 이제 그 경계를 허물며 두 장르가 어떻게 하나의 감동적인 이야기로 이어질 수 있는지 알게 될 것이다. 신승태는 트로트와 국악의 융합을 통해 감정의 깊이와 음악적 다양성을 전달하는 데 있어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것이다. 그는 트로트의 대중성을 기반으로 국악의 정교한 감정선을 덧입혀 감동을 증폭시킬 것이다. 또한 국악에서 중요한 기타, 장구, 가야금과 같은 전통악기를 사용하여 트로트의 현대적인 사운드와 조화롭게 섞이게 만들어 새로운 음악적 층을 쌓을 예정이다. 이는 대중에게 익숙한 트로트의 요소와 전통음악의 심오함을 한 무대에서 동시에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음악 전문가는 트로트와 국악의 상반된 특성을 잘 융합한 신승태의 음악적 접근은 문화적 차이를 뛰어넘어 보편적인 감동을 창조하는 것이라며 그가 두 장르의 하모니를 이끌어내는 능력은 무대 예술에서 비교할 수 없는 유니크한 특성을 보여준다고 전했다. 트로트와 국악이 결합된 무대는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며 그 가능성은 대중음악의 경계를 확장하고 전통음악의 현대적 재해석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신승태는 트로트와 국악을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하며 대중음악과 전통음악이 어떻게 서로 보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론적이고 실천적인 답을 제시하고 있다. 이는 단지 음악적인 실험이 아니라 문화적 혼합을 통해 한국 음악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과정이다. 문화평론가는 신승태의 이번 공연은 트로트와 국악의 미래지향적 융합을 보여주는 중요한 무대가 될 것이라며 전통음악을 대중음악과 자연스럽게 결합시키며 한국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공연이라고 말했다. 신승태의 송년 콘서트는 트로트와 국악의 환상적 결합을 통해 대중음악의 혁신적 전환점을 제시할 것이다. 그가 두 장르를 하나로 융합하며 만들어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국 음악의 미래를 여는 열쇠가 될 것이다. 신승태는 대중적 요소와 전통적 요소를 완벽하게 조화시켜 트로트와 국악의 매력을 모두 담아내는 무대를 만들어내고 있다.
이번 공연을 통해 트로트와 국악의 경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음악의 세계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신승태는 이 두 장르가 서로 상충하는 점이 아니라 서로를 보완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점에서 독특한 음악적 비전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트로트의 빠른 템포와 국악의 느린 장단이 결합되면 두 장르가 서로의 강점을 살려 하나의 완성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 또한 신승태는 국악의 고유한 악기와 트로트의 대중적인 사운드를 결합하여 음악적 풍성함과 다양성을 더할 예정이다. 음악 비평가는 신승태는 트로트와 국악의 상반된 요소들을 하나의 음악으로 통합시키는데 매우 독창적인 접근을 하고 있다며 그의 음악은 두 장르의 경계를 허물며 청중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전했다. 트로트와 국악은 음악적 특성만큼이나 무대에서의 표현이 중요한 장르이다. 특히 신승태는 퍼포먼스를 통해 두 장르의 차이를 극복하고 감동을 배가시킬 것이다. 트로트에서 중요한 감정선과 국악에서 중요한 전통적 움직임이 무대 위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신승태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문화적 교류의 장이 될 것이다. 트로트에서는 강렬한 에너지와 감정의 폭발을 중요시하는 반면 국악에서는 우아함과 절제된 아름다움을 추구한다. 신승태는 이 두 가지 요소를 무대에서 상호작용하며 관객들에게 한층 깊이 있는 무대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무대 위에서 그가 국악 악기와 트로트의 대중적인 요소를 결합시키며 신선하고 창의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공연 관람객들은 신승태의 공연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트로트와 국악의 에너지와 감정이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융합된 순간이었다고 전하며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예술적 깊이와 감동을 동시에 전달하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했다고 말했다. 신승태의 송년 콘서트는 그가 트로트와 국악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음악의 미래를 제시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트로트는 그동안 대중적인 음악 장르로 자리 잡았지만 전통음악의 복합적 접근을 통해 더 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줄 수 있다. 신승태는 이번 공연을 통해 트로트의 한계를 뛰어넘어 국악이라는 전통을 현대적이고 창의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할 것이다. 문화평론가는 신승태는 트로트와 국악의 융합을 통해 두 장르의 상호 보완적인 특성을 잘 살리고 있다며 이번 공연은 그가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열어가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결론. 트로트와 국악의 매력, 신승태가 선보이는 무대에서 만나다. 신승태의 송년 콘서트는 트로트와 국악을 넘나드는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이다. 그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두 장르의 융합을 통해 예술적 깊이와 감동을 전하는 무대를 만들어낼 것이다.
이번 공연을 통해 트로트와 국악이 어떻게 하나의 무대에서 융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문화적 전환점이 될 것이다. 신승태는 이번 공연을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더욱 확고히 다질 뿐만 아니라 국악의 아름다움도 대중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킬 것이다. 신승태의 송년 콘서트가 다가오면서 트로트와 국악의 결합에 대한 언론의 반응이 예상을 뛰어넘는 긍정적인 충격을 일으켰다. 기존의 트로트 음악에 익숙한 팬들은 국악과 트로트가 만나는 순간이 어떤 음악적 파장을 일으킬지 궁금해했지만 이번 공연이 예고된 이후 언론과 팬들의 반응은 기대 이상의 열정적이고 감동적이었다. 특히 트로트와 국악이라는 상반된 장르의 만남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을지에 대한 기대와 의문을 동시에 불러일으킨 가운데 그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한 음악 전문지는 트로트와 국악이 무대 위에서 만나는 순간 그 음악적 충돌이 단순한 하모니로 변환된다는 점에서 놀랍다고 평가했다. 트로트의 빠르고 경쾌한 리듬과 국악의 전통적이고 섬세한 선율이 어떻게 하나의 무대에서 서로를 보완하며 완벽한 콜라보를 이루는지 신승태의 음악적 접근은 그동안 상상하지 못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트로트 팬과 국악 애호가들 사이에서의 다소 상반된 반응에도 불구하고 이번 공연이 두 장르의 새로운 접점을 제시하며 문화적 충격을 일으키고 있다는 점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국악과 트로트의 결합은 상상할 수 없는 변화를 예고한다. 한 대중음악 평론가는 트로트와 국악의 결합은 그 어떤 시도보다도 새로운 문화적 변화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크다며 신승태는 단순히 두 장르를 섞는 것이 아니라 각 장르의 특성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며 대중과 전통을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한다고 평가했다. 트로트의 대중성과 국악의 깊이를 동시에 담아내는 신승태의 음악적 접근은 향후 대중음악의 미래를 이끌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서울 공연을 앞두고 신승태의 송년 콘서트에 대한 미디어의 찬사는 이어졌다. 국악과 트로트의 접목이 대중음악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음악 전문가들은 두 장르의 충돌이 아닌 화합을 이루었다며 트로트의 감성과 국악의 정수가 서로를 보완하며 새로운 음악적 언어를 만들어간다고 말했다. 특히 신승태가 이끄는 퓨전 국악과 트로트의 결합은 전통적 요소를 현대적 감각으로 풀어낸 예시로 걸작으로 평가되고 있다. 이에 대해 문화평론가는 신승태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완벽한 균형을 이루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무대를 만들어냈다고 평했다. 트로트와 국악은 그 자체로 매우 상반된 팬층을 형성한다. 트로트 팬들은 쉽고 경쾌한 리듬에 반응하는 반면 국악 팬들은 느리고 정적인 선율을 선호한다. 이번 공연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가운데 트로트 팬과 국악 팬들 사이에서 상반된 기대감이 불러일으켜졌다.
그러나 신승태가 이끄는 공연은 이 두 장르의 충돌을 불협화음이 아닌 조화로 변환시켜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언론은 두 팬층이 한 무대에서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것도 이번 공연의 가장 큰 포인트 중 하나라고 밝혔다. 신승태의 이번 송년 콘서트는 트로트의 혁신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전통과 대중이 어떻게 하나로 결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이번 공연은 트로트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할 것이다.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국악의 정수를 현대적 감각으로 변형하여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가는 신승태의 시도는 그동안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인식에 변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언론은 이번 공연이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혁신적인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예고하고 있다. 신승태의 송년 콘서트는 단순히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하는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두 장르가 음악적 충돌을 넘어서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으로 탄생하는 과정이다. 트로트와 국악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그리고 두 장르의 매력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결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신승태의 시도가 음악계와 팬들에게 미칠 영향은 어마어마하다. 이번 송년 콘서트를 통해 트로트와 국악의 만남이 음악적 혁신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된다.